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헤지스 소가죽 카드지갑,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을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입니다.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핫몰 여성 카드 반지갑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명품 카드지갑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미니지갑을 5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루이까또즈 소가죽 카드지갑, 지금 바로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심플한 로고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소가죽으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해보세요. 2위입니다. 고급스러운 양가죽으로 제작된 MMSI 자동차 키홀더, 백참, 키링, 에어팟 케이스, 카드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명품 카드지갑을 찾는 당신에게 31% 할인 혜택과 함께 놀라운 가치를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마뗑킴 ACCORDION 지갑, 세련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 16% 할인된 가격으로 명품 카드 지갑을 만나보세요. 감성 포장 패키지와 특별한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제품.